Function G가 지금 위에 나와 있는데 지금 이 G가 뭐를 나타낸다 그랬냐면은 growth rate를 나타낸다 그랬단 말이야. 어떤 식물에, 그지? 그리고 유닛은 뭐 millimeters per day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T라는 애가 나와 있는데 T는 뭐를 나타내면은 지금 뭐 watering time을 나타내고 있는 거지, 그지? 그리고 유닛은 뭐 minutes per day라고 나와 있어. 문제에서는 어떤 포인트의 meaning을 물어보는 거지, 그지? 5.51, g of 5.51. 자, 여기서 g of 5.1 지금 앞에 있는 5.51은 뭐를 나타내고 있는 거야? Independent가 될 거니까 당연히 t를 나타내겠지, 그지? 얘 watering time을 나타낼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g of 5.51은 뭐를 나타내겠어? 얘는 growth rate를 나타낼 거란 말이야. 일단은 기본적으로 문제에서 설명해 줬으니까 이거 알고 문제를 읽어보면 좋겠다, 그지? 자, 문제 봤더니 A부터 볼게. 지금 5.51의 minutes per day 이거의 watering time은 result in 뭐를 뭐 야기시킨다, 어떤 뭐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얘기잖아, 그지? G of 5.51의 growth rate를 뭐 만들어내겠대. 어, 이거 맞는 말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답이 될 거란 말이야. B 같은 경우에는 지금 T랑 그 다음에 G가 지금 자리가 바뀌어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B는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C랑 D를 보게 되면은 지금 growth rate가 매 5.51 millimeters per day씩 증가하게 되면은 watering time도 뭐 g of 5.1씩 증가하겠대. 물론 지금 C랑 D는 지금 아이템이 바뀌겠지, 그지? In growth rate랑 여기 보면 in growth rate랑 그 다음에 in watering time이 바뀌긴 하겠지만 지금 C랑 D는 어떤 개념이냐면 얘는 linear 개념이란 말이야. 지금 C 같은 경우에는 지금 growth rate에서 5.51씩 증가할 때마다 G of 5.51이 증가한다. D 같은 경우에는 뭐 every 5.51이 증가할 때마다 G of 5.51이 rate가 증가한다. Linear 나타내는 거잖아. 그지? 근데 문제에서는 linear가 아니란 말이야. Quadratic이 될 거고 일단은 그럼 C랑 D는 걸러줘야 될 거고. 근데 꼭 거르지 않더라도 아, 5.51이 T고 G of 5.51이 growth rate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은 답은 금방 나온단 말이야.